이번엔 남주 씨가 남주기 아까운 뷰티템을 알아보는 시간이죠. 에이핑크 남주의 뷰티 시크릿 시간입니다.
시크릿! 오늘 소개할 남주 씨의 뷰티 시크릿은 뭘까요?
요즘 또 코로나19 때문에 많이들 이제 필수품처럼 마스크를 착용을 하시잖아요.
네.
근데 건강과 안전을 위해서 마스크를 사용하긴 하지만 마스크 때문에 좀 피부 트러블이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요즘.
네, 사실 제가 최근에 약간 마스크 때문에 피부 트러블을 겪었는데요. 오래 쓰고 있으면 숨쉬기도 답답하고 피부도 정말 답답해하는 것 같아요.
저도 한동안 고생했어요. 이렇게 마스크를 쓰니까 트러블이 막 계속 올라오고 그래서 오늘은 정말 확실한 방법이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네, 요즘 같은 시기에 필요한 건 자극받은 피부는 진정시키고 또 예민해지지 않도록 피부 컨디션을 끌어올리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고민을 해결하기 위해 남주기 아까운 남주의 뷰티 시크릿을 준비했습니다. 함께 보시죠.
안녕하세요. 에이핑크의 남주입니다. 네, 요즘 제가 피부도 굉장히 푸석한 것 같고 또 평소에는 피부에 관심이 굉장히 많아서 샵에 가서 관리를 자주 받는 편인데요. 요즘같이 좀 스케줄이 많은 날에는 제가 이제 샵에 가서 관리를 받기까지 시간 내기가 힘들어서 제가 집에서 하는 필수템을 우리 뷰티앤부티 시청자 여러분께 한번 공개해드릴게요. 짠! 이게 요즘 제가 즐겨 쓰는 모델링 마스크인데요. 에스테틱에 가지 않아도 집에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홈 케어 필수템입니다. 여기에 화사한 장미 추출물이 듬뿍 들어있어서요. 촉촉한 물광 피부가 되는데요. 화장도 아주 잘 받더라고요. 모델링 마스크 1스텝, 모델링 마스크 2스텝, 스파츌라 이렇게 있어요. 이거를 믹싱할 수 있는 믹싱 볼이 이렇게 있습니다. 예전에는 샵에 가서만 모델링 마스크팩을 할 수 있는 줄 알았는데 요즘은 홈 케어용으로 이렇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이렇게 세 세트가 있어서 세 번의 피부 관리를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가성비 장난 아니죠? 에센스 겔로 된 1제와 2제를 믹싱 볼에 넣어서 스파츌라로 섞어줄 거예요. 일단 이거는 한쪽 방향으로 섞어주는 게 중요한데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네, 여기 보이는 게 장미꽃원물인데요. 보이시나요? 이게 비타민C가 풍부한 프로방스 장미꽃원물이 들어있어서 피부도 맑고 생기있게 관리해주면서 또 각질 제거까지 도와줍니다. 제가 한번 이거를 꼼꼼하게 발라볼게요. 와, 바르자마자 쿨링감이 장난 아니에요. 뭔가 손등에 던 것도 발라주고 정말 관리샵에서 마스크팩 해주실 때 그 감성이라고 해야 되나? 딱 돌아다니면서 이 팩을 하고 있어도 흘러내리지 않는 게 너무 좋아요. 일단 마를 때까지 기다려볼게요. 뭔가 보통 모델링 팩 하면 뭔가 이렇게 떼어낼 때 아픈 느낌도 있고 약간 되게 딱딱해지잖아요. 근데 이거는 완전 촉촉하게 떼어낼 수 있어서 편해요. 뭔가 얼굴 당김도 없고 되게 부드러운 느낌이 들거든요. 이게 여기 소듐 하이알루로네이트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요. 피부 속 수분 인자의 무려 6000배에 달하는 성분이라고 합니다. 대단하지 않나요? 그래서 피부 위에 수분 보습막을 형성해주니까 팩을 하고 나서 이렇게 촉촉한 피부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보니까요, 티트리 추출물, 병풀 추출물이 함유되어 있어서 자극받은 피부를 진정시키는 데도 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우리 뷰티앤부티 식구분들도 수분 충전된 피부로 화사한 봄날을 맞이하세요.
아, 모델링 마스크네요.
네, 모델링 마스크 다들 써보셨죠?
네.
네.
네, 바르는 순간 뭔가 피부가 시원해지잖아요. 그러면서 자극받은 피부가 또 진정이 되더라고요.
요즘 홈 케어 제품으로 모델링 마스크가 많이 나오긴 하지만 이게 생각보다 사용하기 힘들더라고요.
맞아요. 저도 집에서 사용하려고 샀다가 실패한 적이 있는데 그래서 더 유심히 지켜봤거든요. 그럼 같이 리뷰해 볼까요?
네. 네, 일단 이렇게 뚜껑을 여시면 두 가지의 패키지가 있어요. 보이시죠?
네네.
네.
네.
이렇게 이 패키지가 두 개가 있는데 이 볼에다가 제1제 그리고 2제를 넣은 다음 이 스파츌라를 이렇게 섞어주시면 되거든요.
아니, 보통 이게 다 일제가 이제 겔 타입이고 이제가 가루인데 보통 잘 안 섞여가지고 따로 놀고 막 이러는데 이거 진짜 넣자마자 바로 섞이네요?
네, 진짜 몇 번 섞어줬는데 저는 다 섞었어요.
진짜.
<laughs>
이거 진짜 잘 섞인다.
야.
그 향이 너무 좋지 않아요?
향이 너무 좋아요.
우선 바르면서 시원해지고 또 이게 두꺼운 실리콘 느낌이 아니라 수면팩 있잖아요.
오.
수면팩 바른 느낌이에요. 되게 촉촉한 느낌?
맞아.
맞아요. 수분 크림을 잔뜩 올린 느낌?
맞아, 맞아. 이게 좀 굳은 것 같은데 이게 느낌이 되게 말랑말랑 푸딩 같아요. 이게 그래서 뛸 때도 별로 자극이 없을 것 같은데 진짜 잘 띄어져요.
오.
그냥 이렇게 한 번에 띄어졌어.
와. 그리고 여기 보니까 마스크팩도 있네요.
네, 모델링 마스크로 매일 관리하긴 어려우니까요. 그럴 땐 마스크팩으로 1일 1팩 해서 관리하면 굉장히 좋아요. 여기 종류가 많아요. 네, 여기 이제 팩들은 수분 진정이랑 탄력에 도움을 주고요. 또 이거는 또 꿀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제 유수분 밸런스랑 피부 영양 공급을 해주는 팩입니다.
일단 이 오이 유명하잖아요. 수분 진정 그리고
그냥 오이로만도 이렇게 마스크 잘라서 막
맞아요.
맞아요.
붙이잖아요.
오이는 이제 수분 보습이랑 피부 진정을 도와주고요. 자몽은 모공 케어랑 매끈한 피부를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이 코코넛은 탄력 강화 그리고 피부 진정에 도움을 준다고 해요. 이 달팽이는 수분 충전과 진정 보호를 해준다고 합니다.
아니, 이렇게 종류별로 있으니까 피부 고민에 맞춰서 사용하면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저는 달팽이랑 오이가 참 해보고 싶네요.
<laughs> 네, 평소에 마스크팩으로 또 관리하시면서 모델링 마스크로 스페셜 케어까지 하시면 또 피부 트러블 없이 건강한 피부로 거듭나실 수 있겠죠. 남주기 아까운 남주의 뷰티 시크릿으로 예쁜 피부 만드세요.
Ain't nobody else do it like that.